아, 저희 길드 또 이제 화성형님 양검으로 이제 바꾸셨고요. 자, 양검 바꾼 기념으로 어떤 컨텐츠 할 거냐면 대박 컨텐츠 글라이더 장인의 공구상자 삼십 개. 자, 요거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열다섯 개씩 나눠서 한 번에 갈게요. 한 번에 스포하지 말아주시고요. 자, 갑니다. 바로 갈게요. 안쪽으로 바로 갑니다. 간다. 와, 정글이 지금 정글 사상판이시고 최대한 많이 나와야 됩니다. 자, 바이. 간다. 대성공 나올라나? 어? 오, 대성공 하나 나왔다. 이건 제일 마지막에 할게. 오! 아, 대성공 하나 나왔고요. 열다섯 개, 열네 개 하고 마지막에 이걸 할게요. 오케이. 아, 제발. 갑니다. 아, 야, max가 열한 개였네. 아, 열한 개 뽑기처럼 되는 거구나. 그러면 네 개를 먼저 하자. 네 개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열, 열한 개, 열한 개. 그렇게 할게요. 오케이, 열한 개, 열한 개. 네 개, 열한 개, 열한 개. 그렇게 하자. max가 열한 개였네. 간다. 제발. 아, 제발. 제발! 제발! 아, 안 돼! 제발! 아, 씨. 아, 제발! 자, 일단 이거는 그겁니다. 재물이에요. 재물, 재물. 재물. 자, 간다. 열한 개. 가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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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쫙 했다, 쫙. 간다! 하나씩! 제발! 아, 제발! 용, 용이상, 그래, 용이라도 많이 나와야 돼. 최대한. 아, 제발! 야, 이거 안 돼, 이거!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야, 이거 뭔가 느낌이 이상한데? 오, 오, 야, 설마! 제발! 아, 영글. 아. 아, 영글 하나? 아! 아, 이거 안 돼! 아, 안 돼, 제발! 아!
아, 와, 졸라 안 나온다, 연골도. 와. 아, 제발. 아. 어! 아, 연글. 아, 연글 두 개. 와, 십일 대에 연글 두 개. 아. 그러니까 이게 님들, 미리 스포가 돼요, 이게. 어, 님들, 근데. 아닌가? 이게 먼저 이렇게 까잖아요. 미리 스포가 됩니다. 예. 그래가지고 솔직히 말하면 한 개씩 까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야. 어. 자, 장판 하나 바로 바, 이거 이따 바로 박을게요. 그러니까 한 개씩 까는 것도 방법이고, 이거 저희 서버가, 저희 서버가요, 정글을 뽑으실 때 다 한 개씩 까다가 됐대요. 그러니까 그냥 나머지 열다섯 개는 한 개씩 할게요. 한 개씩. 어, 아, 졸라 안 나오긴 한다. 한 개씩 하자, 그냥. 어차피 정글 나오신 분들이 다 한 개씩 하다가 나오셨다, 나오셨다고 하니까. 간다이. 아, 제발. 아, 안 돼! 아, 제발! 아, 제발! <laughs> 아, 아, 야, 이거 아닌 것 같은데? 한 개씩 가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아, 아닌가? 진짜? 일단 할까, 그냥? 한 번에? 아. 한 번에 가자. 안 되겠다, 님들. 한 번에 가자, 님들. 어. 뭔가 후회할 것 같아. 어. 자, 간다잉. 아. 하지 말아주세요, 님들. 아, 제발. 한 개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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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정글! 아, 사장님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아, 정글! <laughs> 아이, 씨부레. 아, 정글! 야, 이거지! 아, 정글! 미쳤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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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글! 와. 야, 미쳤다. 아, 야, 아, 야, 야, 님들! 우주 최초 한 번에 정글이 두 개나 떴대요! 쓰리, 투, 원, 가자! 정글 두 개! 하하하, 씨부레! 와! 와! 야, 정글 두 개 떴어! 미친! 와! 뭐야? 아니, 그, 알트님이 두 개 뽑은 거 했는데. 야, 씨! 와, 뭐야, 이거? 거래 안 되는 거예요. 아, 거, 거래 안 되는 거야. 야, 썸네일 미쳤는디? 아. 와. 한 번에 두 개 뽑은 거는 그러니까 한 번에 두 개 나온 거 처음인데? 와, 뭐야, 이거. 와. 아, 미쳤다. 오케이. 축하드립니다, 형님. 이건 제 거 아닙니다, 님들. 와, 야, 이거 대성공 하나 남았는데, 이거. 아. 이번에 와이번도 보여줬거든. 이거 어떡하지, 님들? 대성공 하나 뜬 거거든? 이것도 그냥 할게. 이건 아니겠지? 아, 일단 정글 하나 막할게요. 야, 정글도, 정글도. 와, 잠깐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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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냥 까서 안 되면 그냥 깠어. 아, 이건 일단 참고해 둘게, 님. 와, 미쳤다. 아, 씨. 아니, 근데 이게 스포가 되니까 갑자기 그냥 하나 나왔길래 스포가 돼버려가지고. 아, 미쳤다. 알아볼까요? 어, 손 떨려. 어, 손 떨려. 아, 나도 뽑고 싶다, 씨, 젠장. 오, <laughs> 잠깐만.
이거 나중에 뭐, 또 진짜 글라이더가 새로 나오면은 그때 하면 되겠죠. 와, 뭐야. 야, 아이고, 미쳤다. 저거 나중에 가지고 있으면 언젠가 또 쓸 날이 있겠죠? 혹시나 나중에 또 새로 나오면? 아, 씨. 야, 됐습니다. 아, 오케이.